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신안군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 김태성은 전남도당 윤리심판위원회 자격정지 2년 처분에 대해서 지난 12월 8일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윤리심판원에 재심을 정식으로 청구하였습니다. 이번 재심 청구는 감정이나 정치적 계산에 따른 선택이 아니라 사실관계와 법리, 그리고 절차와 형평성 전반에 걸쳐 중대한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중앙당 윤리심판원이 어떠한 선입견도 없이 오직 사실과 원칙에 따라 이 사안을 다시 살펴봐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이번 사안과 관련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은 저는 불법 권리당원 모집이나 불법 전입과 불법 전적이죠. 전적과 관련하여 어떠한 지시나 관여도 한 사실이 없으며 그와 관련한 보고를 받은 적 또한 없다는 점입니다. 일부 지인들의 과도한 선의의 활동이 있었을 뿐이며 고의나 지시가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모든 책임이 저 개인에게 귀속되어 중징계로 이어진 점에 대해 깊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재심 청구와 함께 사실 확인서, 통화 내역, 녹취록, 저의 금융 기록 등 객관적이고 검증 가능한 자료를 모두 성실하게 제출하였습니다. 이 자료들은 제가 해당 사안에 직접 관여하지 않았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으며 그럼에도 핵심 자료들이 충분히 반영되지 못했다면 이는 반드시 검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본 사안은 특정 개인의 책임으로만 귀속시킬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당의 권리당원 관리 및 가입 시스템에 지닌 구조적 한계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행 시스템은 후보자의 직접 관여 여부와 관리 책임의 범위를 명확하게 구분하기 어려운 구조적인 결함을 내포하고 있으며, 이러한 제도적 한계 속에서 발생한 문제를 개인에게 전적으로 책임지우는 것은 제도의 결함을 외면한 책임 전가에 해당합니다. 제도의 취약성을 충분히 검토하지 않은 채 개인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공정성과 비례성의 원칙에도 부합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처분은 고의나 지시가 확인되지 않은 사안에 대해 사실상 경선 참여를 중징계로 비례성과 과인원칙의 원칙에도 어긋납니다. 이는 공정한 경쟁을 보장해야 할 당의 기본 가치와도 조화를 이루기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이번 재심은 결코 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정치가 가능한지, 그리고 국민의 선택권이 제대로 존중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안군민 약 2,200여 명께서 자발적으로 탄원서에 참여해 주셨고, 잼잼 산악회와 재경 신안 향우회 여러분께서도 뜻을 모아서 탄원서를 제출해 주셨습니다. 이는 특정 인물을 옹호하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사실과 양심에 기초해 억울함을 바로잡아 달라는 국민의 간절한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군에서 약 40여 년을 복무하며 책임과 명예를 삶의 기준으로 삼아왔습니다. 불리한 상황일수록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신념 역시 지금까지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중앙당 윤리심판원에는 사실과 원칙에 입각한 공정하고 균형 있는 판단을 다시 한번 요청드리며, 국민 여러분께는 어떠한 결과가 나오더라도 끝까지 책임지는 정치로 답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